안녕하십니까, 강현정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해.이.소 시간에는요, 2차 방정식에 활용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의 주요 문제에 대한 특별한 강의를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또 선생님이 또 답글해주고 싶은 또 열공하고 있는, 그래 매일매일 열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온 제자님, 선용 제자님, 민지 제자님, 오늘 잠깐만요, 휴일에도 열공하고 있는데요. 오늘 또 새로운 제자님의 제 질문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우리 시원 제자님이요, 2차 방정식 활용해서 중요한 문제를 질문을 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공식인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친하지 않다 보니 자, 활용을 하는데 약간 좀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요. 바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자, 심화유형 질문을 하였습니다. 자, 우선 시원 제자님의 질문과 우리 시원 제자님 지금 만나볼까요? 시원 제자님, 김시원 제자님 안녕하세요. 선생님하고 시험 대비 특강을 열공하고 있는 기말고사 준비 잘하고 있죠? 자, 이 시험 대비 특강에서 모의고사 2회 공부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까다로운 문제를 질문을 했습니다. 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다면 자, 아주 편하게 쓸 수 있는데 사실 말처럼 쉽게 응용이 되지 않는 공식 중에 하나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거든요. 워낙 2차 방정식에서 또 공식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 또 언제 어떤 공식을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가장 좀 까다로운 부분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쌤이 수업 시간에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 시원 제자님, 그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익숙해지기까지는 약간 시간이 걸린다. 그런데 고교 과정에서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아주 널리 쓰이면서 사실 지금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슬쩍 확인을 하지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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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공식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힘들긴 하지만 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하고 좀 우리 시험 대비 특강에서도 앞으로도 쭉 좀 친해져 보도록 할까요? 특히 시원 제자님이 질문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배웠던 것들이 또 많이 많이 응용이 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 튀어나올지 몰라 곱셈 공식의 활용 공식까지 지금 들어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우선 근과 계수와의 관계부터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죠. 근과 한마디로 계수, 2차 방정식 A, B, C와의 관계였습니다. 우리는 A, B, C와의 관계와 두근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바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얻어낼 수 있죠. 계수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 공식 다시 한번 우선 확인을 하시고요. 자, 이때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루트 2가 되도록 하는 상수 K값들의 곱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우리 두 근의 차요. 그래 두 근부터 우리가 알파하고 베타라고 놓도록 할게. 그런데 두 근의 차라고 했다. 차라고 하는 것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는 거니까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라고 우선 한번 우리가 가정을 해보도록 할까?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요. 우선 식으로 그대로 만들어주게 되면 두 근의 차가 루트 2라고 했으니 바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루트 2가 되도록 하는 상수 K값들의 곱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로 바뀌게 되네요. 자, 우선 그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루트 2가 되도록 해주는 이런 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을 할 겁니다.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까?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우리는 두 근의 차에 관계되는 부분이 나왔어. 자, 우리는 여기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에 관계되는 관계식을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선생님이 지금 유난히 강조하고 있어. 두 근의 합과 곱과 그런데 차에 관계되는 뭔가가 들어있네. 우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요. 자, 2창 있다. 자, 마이너스에 2창의 계수분의 1창 k-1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알파 베타는요. 자, 2창분의 마이너스 k 상수항. 그래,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뭐야? 바로 우리는 2창의 계수, 2창, 1창, 상수항들을 가지고요. 합과 곱을 편하게 나타낼 수 있는 자, 바로 이런 공식이었어요. 자, 따라서 우리는 우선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알고 있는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루트 2가 되도록 해주는 자, 이때 이제 여러분이 자, 우리 시원제자님, 제 시원제자님 바로 떠올려줘야 되는 사실이 있죠. 합, 차, 곱, 막 이런 애들이 주어지는 거야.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이요. 바로 합, 차, 곱, 제곱의 합 이런 것들과 관계되어져 있는 공식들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이었다. 자, 이때 우리 있잖아. 차하고 관계가 되어졌는데 합과 곱이 주어져 있습니까? 이 공식들 중에서 이거 써주면 되겠네. 아우, 루트도 없애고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요. 차의 제곱은 합과 곱으로 고쳐낼 수가 있게 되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요. 여기 진짜 다 들어있네. 그지? 차가 루트 2라고 했다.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 주세요. 루트 2의 제곱은 합은 얼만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그대로 넣어주세요. 마이너스에 2분의 k-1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4 곱하기 알파 베타는요. 마이너스의 2분의 k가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식을 정리를 해주면 k에 관한 2차식을 얻어낼 수가 있답니다. 정리할까요? 자, 2는 제곱했어. 2는요. 바로 4가 되겠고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겠고 k-k-1의 제곱이 나오게 되겠네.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바로 2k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좀 더 정리할까요? 양변에 4를 곱해주게 되면 양변에 4를 곱하면 8은 k-1의 제곱 4를 곱한다 플러스 8k가 되면서 얘를 정리해주면서 이제 우리는 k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정리할게요. k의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8k 그래 플러스 6k.
플러스 1에 마이너스 8이 넘어오면서 바로 이 식만 정리했습니다. 요렇게 이제 우리는 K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인수분해 되잖아요. 자, K값 확인할 수 있게 되죠. 다음을 만족하는 상수 K값들의 곱을 구하라고 했습니까? 자, 그래서 인수분해를 할 수도 있어. 하지만 근과 계수와의 관계하고 친하다면 우리는 사실 여기서 또 바로 답을 또 구할 수가 있지. K값 다 구하자. K는 얼마야? 마이너스 7이거나 K는 1이 되는데, 자, 상수 K값들의 곱을 구하라고 했습니까? 얘네들을 풀어주게 되면 그래, 두 근 K가 나올 거라고. 아, 그런데 우리 결국 또 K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근과 계수와의 관계랑 진짜 친해진다면 여기서 바로 정답을 확인할 수 있어. K값을 내가 꼭 두 개를 구해야 돼. 두 개를 구해갖고 곱해. 그래, 마이너스 7인데 얘가 항상 누구 나와? 아, 두 근의 곱입니까? 2창분의 상수항으로 마이너스 7이 된다 라고 우리가 사실 또 바로 구할 수가 있게 돼요. 하지만 이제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근과 계수와 관계를 처음 배웠기 때문에 그래, K값을 직접 구하여 두 근의 곱은 얼마가 된다? K값들의 곱은 마이너스 7이 된다 라고 구해주면 되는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하고 친하다면 바로 여기에 K에 관한 2차 방정식에서 K값들의 곱 바로 2창분의 상수항으로 마이너스 7을 또 바로 구할 수도 있게 됩니다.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얼른 좀 친해지는 게 좋아요. 자, 우선 우리 기말고사 시험 대비로도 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랑 좀 친해져야 되겠지만 앞으로도 쭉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시원제자님 정확하게 좀 기억을 해주세요. 특히나 차와 합과 곱 등의 식들로 정리가 되면서 갑자기 튀어나온다, 언제 튀어나올지 모른다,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까지 합쳐져 있는 굉장히 중요한 까다로운 심화 유형이었습니다. 자, 정확하게 포인트들 다시 한번 우리 시원제자님 확인하시고요. 쌤이 또 얘랑 똑같은 쌍둥이 문제 한 문제 더 해.이.소 노트에 실어 놓을 것입니다. 자, 다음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해.이.소 노트까지 풀어보면서 오늘 이 해.이.소 시간에 좀 근과 계수와의 관계랑 친해지면서 고교 과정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나와도 시원제자님 문제없이 풀기를 바랄게요. 자, 열공하고 있는 모습 앞으로도 쭉 지켜볼 겁니다. 기말고사 시험 대비, 자, 우리 시험 보기 바로 전날까지 힘내서 공부하시고 조금이라도 모르는 게 있으면 얼른 달려오세요. 쌤하고 게시판 해.이.소에서 또 만나요.